바랍니다. 자, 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과 바울과 쟁론할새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자, 교독한 말씀을 가지고 바울의 잘못된 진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여러분 자신과 또 옆에 분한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의 중심을 회복합시다.
제사장의 중심을 회복합시다.
자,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가 성취되는 것에는 베레아 성도들과 같은 만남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도 베레아 성도들처럼 영적 객관성을 가지고 준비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날마다의 검증을 하면서 말씀 앞에서 자신을 개혁하는 그런 은혜가 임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어, 바울이 홀로 아덴에 있게 되어진 상태에서 바울이 현장을 잘못 진단하여서 나타난 결과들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잘못된 진단을 오늘 저와 여러분 반면교사로 삼아서 우리는 올바른 진단을 하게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긍휼이 아닌 격분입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바울이 그들을 기다렸다. 누굴 기다리고 있었냐? 아덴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다가 그 성을 어, 돌아봤습니다. 자, 지금의 바울은 홀로 있는 상태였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오늘 본문에 바울이 잘못된 진단을 하게 되는 첫 번째 원인이 바로 뭐죠? 홀로입니다. 홀로. 팀을, 어, 팀이 어, 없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인도받는 팀이 있을 때는 현장을 볼 때도 함께 성령 인도받는 기도 속에서 보기 때문에 다른데, 홀로 봤기 때문에 팀의 중요성을 생각하게 되는 그런 본문이다. 바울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게 되어졌다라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 아덴 지역에 우상이 가득한 현실만 보고 바울이 반응을 한 것입니다. 뭘 못 봤느냐? 우상을 만들어 섬길 수밖에 없는 근원적인 진단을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제사에 대한 얘기할 때 이방인이 하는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바울이 나는 너희들이 귀신과 교제하기를 원치 않는다라고 권면했던 그 바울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잖아요. 구약의 우상숭배를 바라보는 그 시각의 모습으로 지금 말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현실만 진단을 하다 보니까 바울의 마음이 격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적인 근원의 진단이 되어지면 어떻게 해요? 안타까움의 긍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단순히 현장을 바라보고 있는 바울의 상태만 보지 마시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볼 때 어떤 눈을 가지고 봐야 될 것이, 특히 가족을 보고 자녀를 볼 때 안타까움의 긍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볼 때마다 열받아가지고 격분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런 바울의 격분을 잘못 착각하게 해서 잘못 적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열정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격분하는 것은 열정이 아닙니다. 물론 열이 나긴 나지만은. 그래서 마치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현장을 향한 그 열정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 없는 격분하고 있는 그런 열정은 아닌지, 우리 가족들을 향해서 우리가 뭔가 말할 때 막 열정을 가지고 토해내는 그게 성령 인도받는 진단이 아닙니다. 뭘 봐야 됩니까? 우상을 숭배할 수밖에 없는 영혼의 상태를 봐야 돼요. 쉽게 말하면 우상이 많이 생겨져서 거기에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는 그들의 상태. 그러면 결국 영혼의 상태를 보려고 하면 어떤 중심이 저와 여러분 회복돼야 되느냐? 제사장의 중심을 회복해야 돼요. 무슨 말이죠? 선지자의 중심을 회복하기 전에 제사장의 중심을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씀을 전하기 전에 그들의 영혼의 상태를 볼 수 있는 중심. 이걸 가지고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바울과 달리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진단이 되어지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간증이 아닌 변론입니다. 십칠 절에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십팔 절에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바울이 잘못된 진단을 통해서 회당과 장터에서 사람들과 변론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전도하러 가서 변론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진단을 잘못해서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준비하신 그 시간표가 아닌데, 그러면 전도만 그렇습니까? 저와 이런 가족들을 향해서도 또 누군가한테 내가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할 때 하나님의 시간표가 아니다는 증거가 뭡니까? 변론입니다. 변론은 뭡니까? 각자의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람들과 변론을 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 그 마음에 판단하고 비판하고 있기 때문에 변론이 일어나요. 서로가 서로에게. 아덴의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을 했다. 그러면 결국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 이 철학자들의 내용은 뭐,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런데 근본 뿌리는 결국 뭘 말하느냐? 인간 중심, 그리고 자기 중심, 이걸 강조한 것입니다. 이런 철학자들이 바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했냐? 말쟁이라고. 저와 여러분, 제사장의 중심이 담겨져 있지 않을 때 나타나는 모습이 바로 뭐죠? 말쟁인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영혼을 사랑하고 현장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없이 말만 가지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걸 보고 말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변론이라는 이 속에서 우리가 뭘 찾아내야 되느냐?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는 상태. 전도뿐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는 상태에서 자꾸 말하면 그것이 바로 뭐죠? 쟁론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요, 우리 성도들 뭐 개개인의 사정을 모르잖아요. 저한테 뭔가를 얘기를 할 때 어, 보면, 아, 가족들에게 뭔가 말을 할 때, 아, 지금 시간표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늘 얘기하는 시간표가 뭡니까? 상대방이 물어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했잖아요. 그때까지 기도하고 기다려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말하는 그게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보면요, 제사장의 중심보다는 선지자의 중심으로 아, 생을 걸고, 뭘 생을 겁니까? 그 생을 걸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지금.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을 때는 마음의 문을 여는 게 먼저입니다. 내가 지금 뭔가를 말하는 본론의 내용을 말하기 전에 마음의 문이 먼저 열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요, 무조건 말씀 전하고 무조건 복음 전하면 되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아무리 좋은 복음이라도 마음 문이 안 열리면 다 길가에 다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것이 뭐냐? 간증입니다. 마음문을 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간증입니다. 그럼 어떤 간증을 해야 되느냐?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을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느껴지게 만드는 간증이에요. 그게 바로 뭐지요? 인간의 한계, 내 자신의 한계를 간증하는 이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적극적으로 살려고 하는 세상의 그런 사상과 지식이 난무하는 그 가운데 뭔가 낙심하고 좌절하는 그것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우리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한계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한테 임하니까 이렇게 달라졌다는 겁니다. 전에는 이랬는데, 그러면 결국 그 중요한 간증에는 뭐가 있습니까? 비씨와 에이디가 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람에게 뭔가 말을 할 때 제사장의 중심으로 말을 하고 있는지, 비씨와 에이디가 정확하게 담겨져 있는 간증을 하고 있는지 이거 점검해 봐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과 달리 은혜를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진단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선포가 아닌 설득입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이십 절입니다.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이십일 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로라. 이들이 바울을 붙들어서 아레오바고, 아레오바고라 말은 아레스의 평의를 아레오바고라는 그 평의의 그 장소 이름이 아레오바고입니다. 거리로 데려갔습니다. 이 아레오바고에서 뭐 하느냐?
두 가지 합니다. 법정의 의미를 가지고 그렇게 모일 때가 있고, 아니면 집회를 할 때 모이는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은 법정의 의미가 아니라 집회를 위해서, 법정의 재판 형식이 아니라 비공식이나 아니면 공식 집회를 요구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생각할 때는 새로운 가르침에 이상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이상한 것이다라고 말하면서 바울에게 그 이상한 거 말하는 거 좀 얘기해봐라. 우리는 우리 같으면 좀 이해가 안 돼요. 이상한 것 같으면 안 들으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요, 이상한 것을 말하, 말하는 거를 듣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면서 이십일 절 방금 읽으면서 말합니까? 이 사람들은요, 가장 새로운 뭔가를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시간을 쓰지 않았다. 우리로 말하면 한량이었어요. 다른 거 안 하고 이 아덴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이 주로 했던 그, 그게 뭐냐? 세계 삼 대 문학의 도시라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가르침이 있으면 사람들이 거기 나와서 막 듣는 겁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바울이 아덴 사람들을 보고 어떻게 진단을 했습니까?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라고 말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들이 알지도 못하는 신에 대해서 새긴 단을 바울이 봤다. 이, 자, 이 내용이 뭐냐 하면요, 이들이 많은 우상을 새겨놨단 말이에요. 근데 바울이 그 많은 우상을 보다가 여호와 하나님을 연상하게 만드는 그 우상을 새겨놓은 걸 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알게 해주겠다라고 지금 말을 해요. 바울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알게 해, 하겠다고 말하면서 말을 시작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복음에 대한 선포가 아닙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성에 이해하고 설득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는요, 이해시키고 설득시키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전도만 그렇습니까? 전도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중요한 인간관계, 중요한 뭔가를 내가 가족 간에 중요한 걸 전달하려고 할 때 이해시키고 설득시키는 이게 뭐 세상 사람들은 보편적이에요. 국회나 이런 데는 이해시키고 설득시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해시키고 설득시켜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과 관계된 거는 이해시키고 설득시켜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하나님과 관계된 신앙생활과의 관계, 십일조라든지 주일 성수라든지 이런 것들요, 아무리 이해시키고 설득시켜도 본인이 이 부분에 대한 뭔가 감동이 안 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영적인 진단이 정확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해시키고 설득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울과 달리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뭐가 돼야 돼요? 진단이 돼요. 자, 그러면 결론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 세 가지 잘못된 진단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잘못된 진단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제대로 된 진단도 연결되어 있어요. 어떻게 돼야 됩니까? 격분을 하니까 변론을 하게 돼요. 변론을 하다가 보니까 이해시키고 설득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격분이 아니라 어떻게 시작돼야 되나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간증하게 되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뭡니까? 선포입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왜 이게 연결된 것이라고 결론에 들어가기 전에 얘기를 하느냐? 오늘 세 가지 중에 나는 잘할 수 있는 건 선포다. 아니라니까. 이게 앞에 게 먼저 돼야 된다니까요. 선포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기도하는 중심이 먼저 돼야 되고요. 간증하는 그 시간이 주어지고 난 이후에 마음문이 열렸을 때 그때 뭐요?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전도에 대한 이 중요한 시간표를 말할 때 요 단계를 얘기했는데 바울은 반대로 오늘 완전히. 자, 나머지 결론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읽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것 가지고 다음 주 설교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지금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그, 그들에게 이해시키고 설득시키는 내용에 우리로 말하면 말씀 전하는 시간이 주어진 겁니다. 그런데 읽어보면요, 참 기가 막힙니다. 잘못된 진단 때문에 바울은 복음을 너무나 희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사도행전 십칠 장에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말할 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신 것과 십자가에 죽고 살아나야 할 그 증명했다라고 말했던 바울이 오늘 아덴 지역에서는 완전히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십팔 장의 고린도 지역에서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밝히 정, 증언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뭐 다 읽기도 그러, 그러니까 이십칠 절만 보면 뭐라고 되냐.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라. 참네. 하나님을 더듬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도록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세상 모든 만사 창조주 하나님이 다 만든 거다. 그래서 자세히 쳐다보면 더듬어 자세히 쳐다보면 하나님이 보일 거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그러면서 말하느냐? 이런 내용을 얘기하면서 뭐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느냐면요. 믿을 만한 증거인 부활의 부활을 이야기했어요. 믿을 만한 증거인 부활. 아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게 마치 그들 입장에서 부활했기 때문에 믿을 만하지 않냐 이렇게 말한 거예요. 왜 부활할 수밖에 없는지를 말한 게 아니에요. 기분 나빠서 읽기 싫어.
부활을 얘기하면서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아니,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을 꼭 해야 됩니까? 안 하면 안 됩니까? 이래 말할 수 있어요. 두리뭉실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 말하면 그러면 안 됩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제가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말할 수밖에 없는 진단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말해질 수 있는 중요한 진단이 되어졌으면 자연스럽게 그리스도가 말해질 거 아닙니까? 제가 캠프 가보면요, 왜 캠프 현장에서 복음의 메시지가 분명하게 선명하게 전해진 그 현장과 거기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다 다르게 보느냐. 성령께서 그렇게 진단하게 하신 부분도 있지만은 중요한 건 뭐죠? 그들에게 이런 중요한 시간표가 주어진 것에 대해서 내가 자세히 볼 수밖에 없어요. 오늘요, 이 바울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혀 앞에 내용에는 예수와 부활에 대해서 말을 해서 한번 들어보자. 본격적으로 복음 전할 수 있는 시간표가 주어졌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얘기를 안 해요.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뜬구름 잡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저도 아, 이거 오늘 시간표 아니다라는 거 어떻게 느끼느냐 하면요, 본론의 창세기 삼 장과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기 전에 서론이 너무 길어. 뭔가 빙빙 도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오늘 시간표가 아닌 거예요. 결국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지금 오늘 이 중요한 복음에 대해서 들을 시간표가 아니라는 증거는 뭐죠? 뭔가 모르게 내가 계속 설득시키고 있어요. 진단을 잘못한 거죠. 영적 상태에 대한 진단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전도뿐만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우리의 복음을 말할 수밖에 없는 진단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주신 감동을 그걸 그대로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걸 전할 수 있는 시간표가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죠.
아멘.
그걸 놓고 뭐부터요? 기도부터요.
아멘.
영혼의 불쌍함을 놓고 기도하는. 그렇죠. 그걸 놓고 기도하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